안녕하세요. 오늘 구독자분들께 들려드릴 사연으로부터 해방된 지가 1주년이 된 날입니다. 케이크라도 사서 초라도 불었어야 했는데 깜빡했지 뭐예요. 제 사연은 시댁에 대한 얘기인데 보통 시집살이 하면 시모가 괴롭히는 고부 갈등을 떠올리는 게 정상적이긴 하죠. 그러나 저는 시모가 아닌 다른 시댁 식구가 저를 미친 듯이 괴롭혔습니다. 그런 제 사연을 구독자분들께 들려드릴게요. 남편과는 결혼 3년차에 아이는 아직입니다. 30대의 나이라 약간 노산의 위험이 슬슬 다가오고 있지만 아직 저희 부부 모두 할 일이 많아서 조금만 더라고 말을 하며 아이를 미루게 되더라고요. 아이를 안 낳고 싶은 건 아닌데 제가 다니는 회사가 야근이 잦은 회사라서 솔직히 아이가 생긴 선배들은 다 퇴직을 했습니다. 그 모습을 봤기에 저 역시 임신과 동시에 퇴직을 권유받을 걸 알아서 계속 미루게 되더라고요. 아직 돈도 더 벌어야 하고 또 곧 승진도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그만둘 때 그만두더라도 제 목표였던 마지막 승진까지는 이루고 싶었죠. 그런 제 뜻을 남편은 존중해줬고 몇 년이 걸려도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만 얘기했을 때는 마치 저를 위해서 남편이 배려를 해준 듯 보이지만 본인도 저와 비슷한 목표가 있습니다. 남편 역시도 승진을 목표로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 당장 아이가 생겼을 때 본인이 노력해줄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은 시기가 부적절하다고 했죠. 차라리 저희 부부가 함께 같은 결론을 내린 거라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결론을 내렸더라면 이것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저희 부부끼리는 별 문제 없이 살았고 양가에서도 이런 저희의 의견을 존중해 주셨죠. 시댁 식구는 저보다 2살 아래인 시누와 시모가 있었습니다. 시부는 저희가 연애할 때 지병을 앓다 결국 먼저 가셨죠. 그래서 늘 시모가 얼른 결혼하라고 식구가 하나라도 늘어야 북적이고 사람 사는 맛이 난다고 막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늘 결혼을 바라던 시모라 저희가 결혼했을 때 정말 기뻐해 주셨죠. 그러니 시집살이로 제가 힘겨워할 거라고 그 누가 생각했을까요? 저를 괴롭힌 장본인이 물론 시모는 아니었지만 말이죠. 한 결혼 1년차까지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2년차가 되고 슬슬 시누가 저를 대하는 태도가 삐딱해졌어요. 시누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시누는 저보다 2살 아래지만 20대에 결혼을 해서 이미 연년생 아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연년생 아들을 키우는 게 체력적으로 정말 힘들다는 걸 알기에 저는 시누가 참 대단했어요. 아주 어쩌다 가끔 보는 시조카들이지만 저는 그 잠깐 몇 시간을 봐도 기가 다 빨렸습니다. 애들이 땅에 발을 붙이지를 못하고 날아다니는 수준이거든요. 그뿐이 아니라 남자애들이라 그런지 무조건 몸으로 놀아주길 원합니다.
저희 부부야 어쩌다 보는 거라 그 몇 시간만 놀아주고 나면 끝인데 신우는 정말 힘들겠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원래는 통통한 편이던 신우가 애들 육아를 하면서 살이 15kg가 빠졌다고 합니다. 현재는 거의 말라서 뼈가 다 보이는 수준이거든요. 통통했다는 말이 믿기지 않을 정도죠. 신우가 힘들어하는 걸 잘 알고 있어서 함께 만날 때는 최대한 저희 부부가 시조카들을 놀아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아가씨 쉬고 있어요. 아니면 밥이라도 편하게 먹던가. 우리가 현이완이 볼게요. 아, 언니 고마워요 정말. 아니다. 그냥 힘들어도 밥 좀 먹고 자요. 저번보다 살이 더 빠진 것 같아. 이러다 아가씨가 쓰러지겠네. 연년생 아들은 진짜 지옥이에요, 언니. 애들이 이쁜 걸 떠나서 힘들긴 정말 너무 힘들어요. 왜 아니겠어요. 얼른 밥 먹고 방에 가서 자요. 애들 또 보면 놀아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시댁에 가면 시누이에게 편하게 밥을 먹고 방에 들어가서 자라고 배려를 해줬습니다. 물론 신우 남편도 함께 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랑 남편이 집에서 애들과 놀거나 저희도 너무 힘들 때는 키즈카페를 데려가서 마음껏 뛰어놀게 해줬습니다. 키즈카페가 참 좋은 곳이라는 걸 시조카들 덕분에 알았어요. 가만히 앉아서 남편과 맛있는 거 먹거나 커피를 마시고 있으면 애들끼리 아주 신나게 놀아요. 땀을 뻘뻘 흘리며 말이죠. 그렇게 몇 시간을 놀다 보면 본인들도 지치는지 슬슬 와서 힘들다고 하거든요. 이때를 놓치지 않고 말합니다. 어? 와니현이 벌써 그럼 집에 가려고? 너무 아쉬울 텐데 우리 할머니네 집에 가면 장난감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엄마랑 아빠는 주무신다고 하던데. 그리고 엄마랑 아빠가 너희 TV 오늘은 안 보는 게 좋겠다고 하셨어. 하? 그러면 싫은데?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음료수 마시고 여기 앉아있다가 조금 더 놀아. 전 이렇게 애들을 조금 쉬게 하고 먹을 거 먹이고 더 놀게 했습니다. 남은 에너지까지 다 쓰게 만들면 애들은 집에 가는 길에 차에서 뻗었고 그날 아주 꿀잠을 자요. 그럼 신우가 전화가 옵니다. 언니 주무셨어요? 저 때문에 깬 거 아니죠? 어, 아니에요. 아직 안 잤는데. 왜요? 진짜 최고예요, 언니. 애들 어떻게 놀아주신 거예요? 애들 완전 뻗었어요. 덕분에 오자마자 육퇴하고 애들 아빠랑 오랜만에 맥주 한캔 했잖아요. 언니 존경합니다, 진짜. <laughs> 아니에요, 아가씨. 우리 진짜 한 거 없어요. 그냥 키즈카페 가서 애들끼리 미친 듯이 뛰어놀게 했어요. 힘들다고 하면 먹을 거 먹이고 쉬게 하고 또 놀게 하고 그렇게 에너지 쫙 빼줬더니 뻗었나 보네요. 그게 어디 쉽나요? 저는 키즈카페 가는 것도 일이라서 자주 못 가거든요. 정말 고마워요, 언니. 아니에요. 오랜만에 육퇴 일찍 했을 건데 얼른 좋은 시간 보내고 또 보자고.
원래 이렇게 사이가 좋았던 신우와 저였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신우는 제게 이렇게 전화가 왔습니다. 언니, 전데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서 연락했어요. 저희 엄마가 언니 예뻐하고 저도 언니 좋아라니까 솔직히 시댁이 만만하죠? 시댁 자체가 어려워야 하는데 언니는 아닌 것 같아요. 한두 번 느낀 게 아니거든요, 지금. 네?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가씨? 갑자기가 아니라니까요. 한두 번 느낀 게 아니라고 말했잖아요. 거봐요. 지금도 내 말 똑바로 안 듣잖아. 뭔가 착각하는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언니네 집이에요. 언니는 시집가는 동시에 출가외인인 거 몰라요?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새언니는 친정집도 자주 간다면서요? 출가외인이 뭐하러 그 집을 가요? 시댁에 가서 뭐라도 하나 더 거들어야지. 마음가짐부터 틀려먹었어요, 언니는. 아가씨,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는데 갑자기 왜 그래요? 뭐 무슨 안 좋은 일 있어요? 장난쳐요, 지금? 제가 안 좋은 일 있어서 뭐 화풀이라도 하는 것 같아요? 제발 제가 말하는 거 새겨 들을 줄 아세요, 제발. 아가씨, 지금 어디예요? 좀 만나죠. 만나서 얘기하는 게 좋겠어요. 하루아침에 갑자기 달라져서는 제가 막 미친 듯이 뭐라고 하는 신우의 태도에 솔직히 많이 놀랐어요. 마침 시간도 있었고 전 신우네 집 근처로 갔습니다. 조용한 카페에 들어가서 신우를 만났고 신우는 팔짱을 낀 채 씩씩거리며 저를 노려봤어요. 전 이때까지만 해도 솔직히 화가 나기도 하고 어이가 없어서 막 뭐라고 하고 싶었으나 냅둬봤습니다. 본인이 뭐라고 하는지 입을 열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한참 시간이 흘러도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자 신우는 또 화가 난 듯 말했습니다. 사람 불러놓고 뭐 하자는 거예요? 불렀으면 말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아가씨. 갑자기 대체 왜 그러는지를 먼저 설명해 주는 게 순서 같은데요. 아니에요? 제가 뭘요? 저 신우예요. 신우가 그런 말도 못하나? 그동안 제가 언니한테 깍듯하게 대하고 내내 하니까 너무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서 이제 그렇게 안 하려고요. 그뿐 아니라 새언니가 지금 굉장히 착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엄마가 모질지를 못해서 잘해주시는 게 당연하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아셨어요? 뭐가 그렇게 불만인데요, 대체? 제가 어머님이랑 아가씨를 언제 무시한 적 있어요? 단 한 번도 없을 텐데 갑자기 왜 그러냐고요. 무작정 화를 낼 게 아니라 언제 어떻게 왜 그런 감정을 느꼈고 제가 뭘 잘못한 건지를 말해주는 게 순서 아니에요?
감히 시누이를 가르치려 들어? 정말 어이가 없네. 이런 언니의 태도 자체가 우리 집안을 무시하는 거예요. 아셨어요? 앞으로 행동까지 똑바로 하세요. 안 그러면 그때마다 지적할 거니까. 우리 엄마는 그렇게 못해도 난 합니다. 신우는 딱 저렇게 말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버렸습니다. 이때부터 신우는 무슨 각오라도 한 사람처럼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하루가 멀다 하고 괴롭히는데 솔직히 심적으로 많이 괴롭긴 했습니다. 대부분 매일 이런 대화를 해야 했고 대체 애가 미쳤나 싶을 정도였죠. 네, 아가씨. 엄마한테 안부 전화 언제 했어요? 네? 엊그제 통화하긴 했어요. 엊그제요? 그럼 어제랑 오늘은 왜 안 하는데요? 어제 오늘은 엄마가 어떻게 지내는지 여쭤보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새언니는 친정엄마랑 같이 살 때 엄마가 매일 어떠신지 체크 안 했어요? 죽든 살든 나만 잘 살면 된다 뭐 이런 마인드예요? 새언니 정말 무서운 사람이네. 내가 이럴 줄 알고 전화했어요. 당장 엄마한테 전화해서 안부 물으세요. 아니, 내가 이런 것까지 체크를 해줘야 하는 거야? 지겨워. 아가씨, 적당히 해요. 저도 조용히 넘어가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적당히 좀 하자고요. 네? 당신이 뭔데 참내만 해야 겨우 며느리 주제 어디서 신우한테 그런 말을 하지? 새언니 정신 차려, 얘? 우리 집에서 가장 미친 사람이 바로 새언니야. 근데 무슨 참는데 한계가 있네마네 하고 있어? 웃기고 있네? 아가씨, 뭐 하자는 건데 지금 매일 전화해서, 네? 이런 식이면 나 오빠한테 말해요, 정말? 누가 말하지 말래? 해! 그쪽이 먼저 은근히 반존대했으니까 나도 반존대할게. 알았지? 신우는 시모에게 안부 전화를 하고 확인까지 받으라고 했고 전 당연히 그런 신우의 말을 무시했어요. 전화를 받아봤자 스트레스만 받을 게 뻔해서 저는 그냥 신우의 연락을 받지 않았고 무시를 했죠. 전화를 안 받으니까 막 미친 듯이 전화를 하고 카톡까지 100통이 넘게 왔습니다. 정말 머리에 문제라도 생긴 줄 알았어요. 전 그런 것들을 모두 캡처해서 보관해 뒀습니다. 백날 천날 말로 떠들어봤자 그냥 친구 사진 한 장 툭 던져주는 게 더 믿음이 가니까요. 사사건건 하나부터 열까지 제게 다 시비를 걸던 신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죠. 어느 날은 아무 생각 없이 SNS를 보고 있었는데 거기에 신우 얼굴이 떡하니 보이는 거예요. 전 순간 급하게 핸드폰을 꺼버리고 제가 미친 줄 알았습니다. 이제는 하다하다 헛것이 보이는 줄 알았죠. 근데 분명 신우가 맞는 것 같아서 다시 들어가서 봤더니 신우인 거예요. 신우의 SNS를 찾은 거죠. 순간 뭔가 반가웠고 저는 바로 들어가서 몰래 염탐을 했습니다. 그런데 신우의 SNS는 거의 시댁의 욕으로 가득했어요. 그중 눈에 띄는 게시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인상을 한껏 찌푸리고 있는 사진을 올리고는 글을 이렇게 써뒀죠.
오늘은 미친 시댁 가서 시집살이만 당하고 왔습니다. 저더러 시모가 시집 왔으면 출가외인인데 네가 뭔데 친정집에 가고 친정 식구들이랑 연락을 하고 지내냐고 하더라고요. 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출가외인. 저는 그럼 결혼했다는 이유로 이제 저희 가족들과는 식구도 아닌 걸까요? 그럼 시댁 식구들과 식구인가요? 식구를 아니 가족을 누가 이렇게 대해요? 툭하면 욕하고 비하하고 정말 이런 게 결혼인 줄 알았더라면 하지 않았을 텐데 얘들 키우는 것도 힘들고 매일같이 전화해서 욕하는 시모도 힘들고 정말 살기가 힘드네요. 저처럼 시집살이 심하신 분들 있으신가요? 오늘은 꼭 누군가의 위로를 받고 싶은 날이에요. 샵 시집살이, 샵 고부갈등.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내용이었습니다. 저 말들은 다 신우가 제게 했던 말들이었죠. 순간 머리가 띵했어요. 그렇게 신우의 SNS의 모든 게시글을 봤는데 다 시댁을 향한 욕밖에 없었습니다. 전 혹시 몰라서 그것도 전부 캡처를 해뒀고 제 메일에 옮겨뒀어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혼란스러워했냐면 신우가 늘 그랬거든요. 본인이 저를 힘들게 하는 것 같아서 억울하냐고 말이죠. 억울해하지 말고 똑바로 잘할 생각을 하라고 말하면서 본인은 시댁에서 사랑을 너무 받아서 몸둘 바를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다 본인이 잘하고 예쁨 받을 사람이니 그런 거고 저는 뭘 해도 밉상이라서 그런 거라며 제 자존감을 아주 바닥까지 끌어내렸죠. 분명 사랑받는 본인과 저를 비교하며 괴롭히던 신우가 어떻게 된 영문인지 엄청 심한 시집살이를 당하는 듯 했고 그쪽 시모에게 들은 말을 제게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 게시글을 보고 딱 감을 잡은 게 본인 시모에게 당한 시집살이 화풀이를 저한테 풀고 있구나 라고 확신을 했어요. 더 이상 신우의 저 어리광을 받아주고 싶지도 않았고 이제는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이유를 찾았기에 신우를 잡기로 했습니다. 그 전에 신우의 동태를 조금 살폈어요. 신우는 일주일에 친정을 못해도 두 번은 꼭 갑니다. 반찬을 얻어먹고 있었기 때문이죠. 전 이걸 알고 있었고 할 말이 생겼습니다. 머리를 조금 써봤어요. 시모 앞에서 신우랑 싸워봤자 좋을 게 하나 없으니 시모를 집에서 나오게 해야 했죠. 그래서 그냥 제 사비를 조금 써봤습니다. 그 전부터 시모가 좋은 샵에서 펌을 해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참에 해드려야지 싶었죠. 마침 저도 쉬는 날에 신우도 반찬을 가지러 시댁에 갔고 딱이다 싶었습니다. 바로 시댁 근처 헤어샵을 예약했어요. 그리고 시모에게 전화를 했죠. 어머님 집에 계시죠? 다름이 아니라 도시에 거기 근처 샵에 제가 펌 예약해놨어요. 그 사거리 맞은편 3층이요. 네네 거기요. 아시죠? 아유 갑자기 뭘 그런 걸 했어. 어머님 하고 싶어 하셨잖아요. 저도 그쪽으로 갈 테니까 먼저 가서 하고 계세요, 어머님. 그래 고맙다 어여 와라. 그렇게 시모가 나가는 걸 보자마자 바로 시댁으로 들어갔고 저를 본 신우는 당황했죠. 뭐야? 왜 여기로 와요? 미용실로 안 가고?
나? 너부터 보고 가려고. 가만 보니 너 아주 요물이더라. 시댁에서 사랑만 받는 며느리가 너라고 했지? 웃기고 자빠졌네. 정말 내가 네 SNS 보고 배꼽 잡고 웃었잖아. 예진아, 우리 관계를 떠나서 내가 너보다 2년 더 살아본 사람으로서 말해줄게. 인생 그딴 식으로 살지 마. 그리고 오늘은 내가 여기까지 딱 말하고 끝낼 거야. 근데 이 시간 이후로 또 네가 나를 열받게 한다? 그땐 각오하는 게 좋아. 뭐야? 내 SNS를 언니가 어떻게 봤는데? 내 뒷조사예요? 예, 착각하지 마. 네가 뭐라고 뒷조사까지 하겠니? 너 너무 유명하던데? 시댁 욕하는 걸로. 뭘 그러고 사니? 그런 공간에서 그렇게 욕하면 좋아? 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것들이 그런 짓을 하나 싶었는데 바로 내 앞에 있었네? 소름 끼쳐. 아무튼 나 건들지 마, 예진아. 언니가 분명 경고했어. 전 딱 이 정도만 하고 시모에게 갔어요. 왜냐면 어차피 신우가 저를 또 괴롭힐 거를 확신했거든요. 그리고 저희 둘이 있을 때 터트리기에는 너무 아쉬웠죠. 시모는 좋은 곳에서 머리를 했다면서 너무 기분 좋아하셨습니다. 세상에 무슨 연예인들이 그 TV에 나와서 머리하는 그런 곳인 줄 알았어. 너무 좋더라. 고맙다, 혜인아. 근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동네에서 하면 2만 원이면 하는데. 아니에요, 어머님. 자주는 아니더라도 꼭 이렇게 한 번씩 기분 전환 시켜드릴게요. 다음에는 아예 같이 가요. 제가 가는 곳은 디자이너 분들이 더 친절하셔서 좋을 거예요. 그렇게 시모랑은 화기애애하게 하루를 마무리했고 바로 그 주말에 또 시댁에 갔어요. 남편 생일이라 온 가족이 모여서 식사를 하기로 한 날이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제가 이날 폭발하려고 만반의 준비를 했죠. 저희 부부가 먼저 도착했고 이어 신우네가 왔습니다. 도착한 신우를 보며 저는 깜짝 놀란 토끼 눈을 하고 말했어요. 어? 아가씨가 왜 왔어요? 네? 왜 왔냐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 오빠 생일이니까 왔죠. 그니까 오빠 생일인데 아가씨가 왜 와요? 아가씨가 그랬잖아요. 저더러 시집가면 출가 외인이니까 친정일에 신경 끄라고. 그리고 거기 문지방은 넘지도 말라고 했잖아요. 그 말을 몇 달째 하면서 하루 전화만 수십 통을 해놓고 아가씨는 왜 왔어요? 당연히 안 올 줄 알고 디저트도 아가씨 거 빼고 사왔는데. 새언니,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뭐 하자는 거냐고요? 뭐가요? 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뭐 잘못된 거 있나? 출가외인이 친정집에 뭐하러 가냐고 시댁일에나 집중하라고 그렇게 저를 잡았잖아요. 그럼 아가씨도 그렇게 해야지 왜 저한테만 그래요? 아가씨도 아가씨 시댁 가야죠.
전 신우가 제게 했던 말을 똑같이 해주면서 당황시켰고 신우는 부들부들 떨며 저를 노려봤죠. 남편은 자세한 건 몰랐으나 대충은 알고 있어서 제 말을 들으며 신우를 노려봤습니다. 그러나 시모는 아무것도 몰랐기에 이렇게 말하는 제게 화를 냈죠. 혜인아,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어? 출가외인이 다 무슨 말이야? 예진이가 내 딸인데 우리 집에 오는 게 당연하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 그쵸, 어머님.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 따님이 저한테 하루에 몇십 통씩 전화를 해가면서 막 뭐라고 했거든요. 출가외인인 주제에 어디 감히 친정집에 가냐고, 시댁에 가서 거들기나 하라고 그러던데요. 그러니 아가씨도 나가야죠. 아가씨, 이 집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가씨는 그쪽 시댁으로 가서 거기 일이나 거들던가 하세요. 그게 맞잖아요. 그쵸? 신우는 부들부들 떨고 있었고 그때 그동안 저를 괴롭혔던 신우의 만행을 프린트해온 것들을 가족들에게 보여줬어요. 그걸 다 본 남편은 신우에게 그냥 아주 쌍욕을 날렸습니다. 야, 너 뭔 짓을 한 거야? 네가 사람이냐? 이게 어디서 버릇없이 새언니한테 이딴 짓을 했어? 너 내 눈에 보이기만 해봐, 어? 당장 나가. 그때 신우 남편이 제 남편의 말을 끊고 신우에게 막 소리를 지르며 둘이 싸웠습니다. 웃긴 건 신우 남편이 신우에게 너나 잘할 것이지 누가 누구한테 그랬냐며 난리를 치더라고요. 알고 보니 오히려 본인의 시모에게 대들고 말대답하고 소리치고 할 거 다 해놓고 잔소리하면 잔소리라고 시집살이라고 악을 쓰며 나왔다고 합니다. 이런 일로 안 그래도 부부 사이는 좋지 않았는데 본인의 잘못은 쏙 빼놓고 SNS에 그런 욕을 한가득 해놓은 걸 보고 신우 남편은 폭발했죠. 아, 진짜 장모님, 도저히 이 여자랑 못 살겠네요. 진짜 딸은 대체 어떻게 키우신 겁니까? 씨, 아, 욕 나오네. 정말 제가요, 애들 생각해서 참고 또 참았는데 못 해먹겠습니다. 당신 딸 제발 데려가 주세요. 야, 최혜진, 너 진짜 내 눈에 보이기만 해봐. 그땐 여자고 뭐고 없이 나도 너처럼 뺨이고 뭐고 다 때릴 거니까 그렇게 알아? 이혼하자며 나가던 신우 남편의 뒤통수에 놀란 시모가 미친놈이라며 잡아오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걸 들었는지 다시 들어와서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신우 남편은 그랬죠. 장모님, 아, 이제 장모도 아니지? 아줌마, 지금 나한테 미친놈이라고 했어요? 내가 미친놈 같아? 당신 딸이 진짜 미친년이지. 자식 교육 그딴 식으로 해놓고 누구 인생 망치려고 이딴 걸 나한테 버렸어. 분리수거도 못하는 저딴 것을. 미친 듯이 소리치고 그렇게 나갔습니다. 이후 둘은 이혼했습니다. 이혼당하는 신우는 되려 위자료까지 물어주고 양육권도 빼앗겼죠. 거기다 매달 양육비까지 줘야 해서 한량 인생이던 신우는 강제로 일을 해야 했습니다.
시모와 신우는 이 사건 이후로 뭔가 정신을 차린 건지 저희 부부 눈치도 엄청 봐요. 저희 남편이 아예 명절이고 뭐고 시댁에 가지 말자고 해서 저희 두 사람 모두 저쪽이랑 연락도 안 하고 가지도 않고 있거든요. 시모는 그렇게 안 봤는데 역시 팔은 안으로 굽는다의 정석을 보여준 사람이라 저 역시 저들을 최대한 죽는 날까지 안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